정직한 소리, 깨어있는 소리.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. 저희는 올바른 학내 문화의 정착과 모든 학우들이 공감하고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을 제작, 방송하고 있습니다. 또한 아침, 점심, 저녁 하루 세 차례 총 팔십 분간 앞서가는 동서인의 소리를 담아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정직한 소리, 깨어있는 소리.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. DSUBS. 위인전은 언제나 탄생에서 시작합니다. 그리고 아이가 태어난 그 집에 등장한 스님. 지나가던 길에 물을 얻어 마시곤 꼭 이렇게 말하죠. 이 아이는 장차 크게 될 인물입니다. 그날 이후로 그 아이는 넌 크게 될 사람이야 라는 말을 몇 번이고 들었을 테고 스스로도 난 크게 될 사람이지 라고 수시로 생각할 겁니다. 위인전 초반에 등장하는 범상치 않은 인물들. 그들은 어쩌면 미래를 정확하게 예언한 게 아니라 그런 미래로 흘러가도록 암시를 했던 것뿐일지 모릅니다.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한 몸에 받도록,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믿도록. 매주 월요일 생방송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되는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, 저는 김민지입니다.
시월 사일 화요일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에이핑크의 내가 설렐 수 있게로 활짝 열어봤습니다. 어, 원래라면 시월 삼일 어제죠. 개천절이었죠 또. 그래서 여러분을 어제 못 만났는데요. 저번 주에 저 <laughs> 월요병이라고 되게 사춘기 걸린 사람처럼 표정이 많이 안 좋았죠? 그래도 어제 쉬어서 원래 저로 돌아온 것 같아요. 저번 주 방송 보고 저도 깜짝 놀랐잖아요. 표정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 <laughs> 이제 웃으면서 할게요. 자, 오프닝 얘기 좀 이어가 보면요. 어, 그냥 시월 초에 이 시점에 참 이것저것 고민 많을 여러분, 그리고 또 저에게 그냥 해주고 싶은 말이었던 것 같아요. 밑절 본전이라고 손해볼 것도 없는데 한번 믿어봅시다. 그래요. 속는 셈 치고 뭐 나는 안 힘들다, 난 잘 될 사람이다 이 버릇처럼 말하다 보면 말이 씨가 된다고 다 그렇게 돼 있을 겁니다. 자, 또 노래 한 곡 들어야죠. 케이윌과 메디, 매드클라운이 함께한 그게 뭐라고 듣고 와서 한 주 동안 여러분이 보내준 문자 같이 볼게요.
Yeah, hey. 너는 대책 없이 기억나서 또 헤집어놓고 맘에 훅 하고 들어왔어. 그러면 나는 또 후 하고 숨을 쉬네. 산책이나 나가야지 뭐. 밤이 기네.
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첫 번째 코너죠. 여러분의 재밌는 이야기로 진행되는 여러분에 의한 여러분을 위한 코너 해시태그 사연입니다. 자, 지난주 어떻게 지냈는지 또 오늘 어떻게 시작했는지 궁금합니다. 페이스북, 카카오톡, 옐로우 아이디, 동서대학교 방송국 디에스유비에스로 메시지 보내주시고요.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선물 보내드립니다. 자, 오늘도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되고 있고요. 잘 보고 있죠, 여러분? <laughs> 이번 주는 아주 아주 잘 웃고 있답니다. 페이스북에서 확인해주세요.
오늘도 문자 봐야죠. 최정윤 님이 저는 십일월부터 실습을 가는 학생입니다. 사실 십육 년 이월부터 휴학을 한 휴학생이기도 한데요. 휴학할 땐 공부도 하고 열심히 살아야지 하면서도 마음 한켠엔 사실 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기도 했거든요. 그땐 실습 나가서 조금만 하면 될 거야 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지만 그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많이 불안하고 또 초조하네요. 기억도 안 나고 마음도 불안하고 공부는 더 하기 싫어지고 사실 지금까지 전 공부를 하기 싫으면 그냥 안 했던 사람이라 정말 해야 하는데 하기 싫을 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디제이님은 공부가 안 될 때 어떻게 하시나요? 하셨는데 아, 저 공부라는 단어가 왜 이렇게 생소하죠? 되게 단어도 그렇고, 음, 아, 그리고 실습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간호나 치위생 뭐 이런 쪽이신가? 뭔가 그런 쪽이 단어가 되게 어렵고 공부하기도 어렵고 할 것도 많고 안 하고 싶을 만도 하죠. 어, 저도 일단 학생이다 보니까 똑같아요. 그냥 안 하고 싶을 때는 그냥 편히 쉬고 시험 전날에도 벼락치기 하고 밤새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좋은 방법 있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세요. 공유해요, 우리 다 같이. 어, 아, 저 그런 게 있어요. 저는 볼펜이나 형광펜 같은 거, 필기구 같은 거 사면은 한 번씩 다 써보려고 약간 다 그러지 않나요? 공부 한번 억지로 하고 막. 그래서 저도 예쁘게 그런 걸로 필기를 하고 그러는데 뭐 그러다 보면 제가 또 어느샌가 모르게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. 아, 공부에는 뭐 끝도 답도 없다잖아요. 제가 올바른 답을 내려드리진 못했지만 같이 노력해봐요, 우리. 하나 더 볼게요. 팔칠공이 님. 저희 엄마는 유치원 원장님입니다. 한 번씩 가서 저도 아이들을 돌보는데요. 예쁜 짓만 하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 미운 짓만 하는 아이들도 참 많아요. 미운 네 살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싶을 정도로 절 괴롭히고 막 약을 올리는데 제가 거기에 약 오른다는 게 정말 약이 올라요. <laughs> 하루는 저희 엄마한테까지 그러길래 뭐라고 하니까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아버님이 오시니까 안겨서 울더라고요. 얼마나 울던지 사탕 하나 줘서 겨우 달래고 엄마 그리고 저 아이랑 학부모님 이렇게 넷이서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데 아빠한테 꼭 안겨서 절 쳐다보길래 휴대폰으로 무서운 도깨비 켜서 무서운 표정 지으면서 보여줬더니 먹고 있던 사탕 툭 떨어뜨리면서 <laughs> 울더라고요. 학부모님은 무슨 일인지 몰라서 당황하시고 엄마는 달래느라 바쁘시고 전 속이 시원하면서도 아직 도깨비도 무서워하는 아기한테 내가 무슨 짓을 한 건가 싶더라고요. 저 너무 유치하죠?
아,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 아, 근데 사실 네다섯 살 아이들이 막 놀리고 그러면 귀엽다가도 속으로 아, 여기서 내가 티내면 어른이 아니다. 어른이 아니다. 참자. 막 이런 생각하죠. 근데 사실 저도 약이 막 오르더라고요. 저도 친척 동생들이 그러면은 부모님 안 보는데 데리고 가가지고 이 꽉 깨물고 그러는 거 아니야? 응? 아니야? 이러면서 <laughs> 그런 적이 있어요. 저도. 다 그렇죠 뭐. 아, 근데 아이들이 더 편하고 뭐 장난을 잘 받아주는 사람한테 그렇게 장난을 한대요. 아기들은 그런 게 애정 표현이래요. 음, 보니까 팔칠공이 님 원래 아이들이랑 잘 놀아주고 마음씨가 너무 예쁜 것 같네요. 오늘도 사연 보내주신 분들께는 선물 보내드릴게요. 아직 사연 안 보내신 우리 여러분들은 페이스북, 카카오톡 옐로우 아이디, 동서대학교 방송국 디에스유비에스로 메시지 보내주시고요. 우리는 형돈이와 대준이 그리고 아이유가 함께한 결정 듣고 올게요.
내 인생에 내가 기억하는 첫 결정은 무엇이었을까? 그 결정이 무엇이었을지 너무나 궁금한 요즘. 결정. 참 이놈. 때론 친구 같기도 하고 원수 같기도 하고 어찌됐든 죽는 순간까지 함께할 이 녀석.
이제 좀 더 가볍게 빠르면 좀 느리게 나를 돌아보며 걷기로 약속.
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되고 있는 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, 저희가 준비한 대망의 두 번째 코너는요. 오후의 추천곡인데요. 주제를 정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도 해보고 그에 맞는 노래를 제가 직접 여러분께 추천해서 같이 들어볼 건데요. 일 년의 사계절 중 세 번째 계절, 드디어 왔네요. 오늘의 주제, 가을입니다. 아, 벌써 가을이 왔네요. 가을은 참 수식어가 참 많죠. 독서의 계절, 문화의 계절, 영화의 계절, 축제의 계절. 이 외에도 정말 많은데요. 그래서 오늘은 아주 분위기 있는 평소에 저 같지 않은 그런 시를 한 구절 <laughs> 읽어드릴까 합니다. 아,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내 마음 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놓아 좋은 말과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야 하겠습니다. 윤동주 시인의 가을이 오면이라는 시의 한 구절인데요. 너무 좋죠. 뭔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 아니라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에요. 좋은 말과 좋은 <laughs> 행동을 하라는 거죠.
어, 이 철이 농사할 때 수확을 하는 철인 것처럼 인간관계에서도 수확은 아니지만 한번 되짚어보는 시기를 가지는 것도 좋겠죠. 또 좋은 씨를 뿌려야 좋은 열매를 맺는 농사처럼 인간관계도 내가 뿌린 씨대로 거둘 거고요. 여러분은 잘 뿌리고 또 잘 거두고 있나요? 지금 찔리는 분들 많으시겠죠? 저 포함. <laughs> 아니라면 뭐 지금부터 기회죠. 맨날 제가 말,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기회죠. 또 기억나는 게 가, 가을, 가을하면 기억나는 게 제가 정말 가을을 좋아하는데 저는 학교를 마치고 물론 그렇게 일찍 가는 일은 없겠지만 버스 타고 집에 가는 길에 창문을 이렇게 조금, 조금 열어놓고 틈 사이로 이렇게 선선하게 불어오는 바람을 느끼면서 붉게 이렇게 하늘이 붉게 노을진 그런 하늘을 보면서 듣는 음악. 팩트는 음악이죠. 전 가을이 정말 음악을 듣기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. 뭐 좋은 노래도 가을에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가을에 좀 씁쓸하고 그러잖아요. 쓸쓸하고. 가을 탄다고 하죠. <laughs> 근데 그때 말했다시피 저는 노래를 듣고 또 어떤 계절에 이 노래를 어떤 생각을 하면서 들었는지 되게 잘 기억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노래도 내년 가을에 기억을 할 것 같아요. 내년, 내년 가을에도 아, 내가 이때 이렇게 추천을 해서 들려드렸었지 하면서. 뭐야, 갑자기 슬프네 또. <laughs> 노래라는 게 참 신기하죠. 여러분도 그렇게 기억할 수 있을까요? 기억하는 게 힘든 건 아니잖아요. 여러분 기억해주세요. <laughs> 거의 강요네. 어, 월요일하면 뭐 김민지 오후의 데이트 뭐 이런 식으로요. 그런 식으로가 아니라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제 바람이었고요. 가을 노래 또 들어야죠. 제가 정말 잘 골라온 노래. 지금 막 시월이라서 신곡 말고 또 신곡은 너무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작년에 나온 가을 노래들, 좋은 노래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진짜 정말로 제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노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 다른 날보다는 덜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오늘 소개해 드린 노래 듣고 여러분이 저처럼 이 순간을 떠올, 떠올리길 바라면서 거의 강요 바라면서 골라온 곡입니다. 끝곡 소유와 권정열이 함께한 어, 어깨, 어깨 듣고 올게요.
내게 기대 쉬어도 돼요 그대. With you, you 다 이해해. 다 이해해. 다 이해해. 다 이해해.
김민지와 오후의 데이트 끝곡 소유와 권정열이 함께한 어깨 듣고 왔습니다. 아, 이거 꼭 성공해보고 싶었어. 어깨 왜 아까 안 됐을까? 어깨 듣고 왔습니다. 어, 어제 개천절이었죠. 하루 쉬고 오늘 화요일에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녁이에요, 여러분. 일곱 시 정도, 일곱 시 십 분 정도 돼가는데 너무 색다르네요. 좀 있으면 이제 방송이 올라올 텐데 확인해 주시고요. 어, 근데 그 월요일에 약간 점심에 생방으로 하는 그 설렘이 새삼 그립네요. 벌써부터 그리워서 어떡하죠, 여러분? 십일월에 되면 이제 방송이 끝날 텐데 또다시 시작된 하소연. 아, 또 다음 주는 시험 전주라 방송이 안 나갈 거예요, 여러분. 즐겨 하시는 거 아니죠, 지금? <laughs> 아, 그리고 또 그 다음 주는 또 시험이라서. 아휴, 뭐 이러냐. 방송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. 그냥 확, 확 때려쳐요? <laughs> 아니죠, 심했죠. 아, 피디님 얼굴 놀랬네, 갑자기. 아, 그 다음 주도 시험이라 이 주 동안 여러분들 못 만나게 됐네요. 전 너무 아쉬워요. 여러분 어때요? 여러분도 아쉽죠? 오늘따라 제가 너무 광, 강요를 많이 하는 집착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. 저만 아쉬운 거 아니죠? <laughs> 어쨌든 저는 이 주 뒤 시월 이십사일 마지막 주에, 아유, 벌써 또 마지막 주네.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 노래랑 사연 신청도 많이 해주시고요. 그동안 잘 지내고 있고요. 씩씩하게 밥 잘 챙겨 먹고요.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 시험, 아, 제일 중요한 거 시험 잘 치시고요. 시월 이십사일 여섯 번째 데이트도 함께 해 주실 거죠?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성 연출의 정은총, 기술의 김경란, 그리고 진행의 김민지였습니다. 정직한 소리, 깨어있는 소리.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. D S U B S.